남아있는 실험실을 할 거고, 저는 꿀벌TV이고요. 제 옆에 저승저승 박사님이 있습니다. 자, 저승저승 박사님, 일단 철을 만들려면 무엇을 해야 되나 소개해 주세요.
자, 이렇게 흙을 두 개 합치고 여기 불로 합치고 이 공기, 공기하고 불 이렇게 초스피드로 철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사람입니다.
네. 사람.
사람을 이렇게 가운
소방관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요거 이 바다라고 바다하고 에너지를 합치면 됩니다. 그럼 생명이 되죠.
맞아.
생명, 생명 안, 안 합쳐지고요. 땅을 합치면 이렇게 사람이 됩니다.
사람이 돼요.
이제 사람과 사람은 사랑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불을 합, 그리고 이제 사람에다가 불을 합치면 소방관이 돼요.
네, 음, 땅 만들고 여기 이렇게 물을 만들고 이렇게 마르게 하고, 그리고 바, 생명을 만들었으니까, 맞다, 생명 만들지. 그러면 물하고 에너지를 합치면 되겠네. 그러면 생명.
여기다가 이제 불을 더해보세요.
자, 그러면 가족이 됩니다. 가족하고 가족 합치면 명절.
명절.
음,
명절하고 명절도 안 되네요.
자, 명절을 만들었는데 우리 이명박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에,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합치면 지진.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뭐가 이렇게 수증기가 됩니다.
맞아요.
구름이 되고, 구름하고 이제 하고 공기를 합치면 에너지, 그리고 물을 합치면 활력 발전, 공기를 합치면 하늘, 이제 물이 뿌리면 강. 이렇게 이렇게 공기를 해요. 아, 그래서 했어요. 아까 제가 사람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아까 그 사람은 이렇게 자, 하트, 하트 사랑을 했다. 어떡, 잠깐만요. 아, 저 오류가 있었네.
네, 저승저승 박사님이 지금 많은 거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제 꿀벌TV 선생님이 해드릴 거예요.
아, 음. 잠깐만요.
자. 아, 네. 이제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마그마를 하려면 땅을 만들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마그마가, 이렇게 하면 마그마.
땅에다가 어, 어머나, 네. 그냥 예, 흙에다가 물을, 아, 이게 지금 이상해요. 아, 이상하네요. 진흙 됐죠? 벽돌 됐죠? 네, 여기서 제가 뭘 만들어 드릴 거냐면 하나, 네, 둘, 물. 아, 또 이상한 거 나왔다. 아, 또 이상한 거. 하나, 빠뇨! 벽. 자, 지구를 이제 어떻게 해서 만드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 솔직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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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하고 벽을 합치면 그 집이 되고 집하고 집을 합치면 마을이 되고 마, 마을이 도시가 되고 도시가 국가가 되고 국가하고 국가를 합치면 대륙이 되고 대륙하고 대륙하면 지구가 되잖아.
국가하고 합치면 대륙이 대륙하고 대륙을 합치면, 자, 대륙하고 대륙을 합치면 이제 지구가 나옵니다. 지구하고 지구를
하진호가 아까 말해줬다.
자, 평행세계. 자, 이 탄에서는 다른 박사는 없지만 더 특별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바이바이. Let's get it, boy.